학교 오랜만에 가니까 좋아?
엄마. 응! 학교 새로운 학교 궁금해.
응.
엄마, 근데 이거 알아?
응? 뭐?
방학에는 학교 가고 싶은데 방학 아니고 학교 가, 가는 날은 학교 가기가 싫다?
응. 응, 원래 그래.
너무 웃겨.
응, 새로운 친구들하고 새로운 선생님 만나서 재밌게 놀다 와.
아, 그런데 착한 선생님이었으면 좋겠어.
응, 응,
근데 선생님들은 다 거의 무섭지?
응.
거의.
미니 여기 있었어?